자, 엘리어트 파동은 바로 상승 5파동과 하락 3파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상승 1파동, 조정 한번 받고 그게 2파동, 큰 3파동, 그리고 조정 한번 받고 4파동, 큰 5파동, 이런 식으로 상승이 이뤄진다. 그리고 하락할 때도 A파동, 그리고 반등의 B파동, 내려갈 때 C파동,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파동이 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한 거고, 1, 2, 3, 4, 5파동 이후에는 ABC로 내려온다. 그래서 앞에 상승에는 숫자 파동, 뒤에는 문자 파동이라고 불리고. 안녕하십니까, 돈담 아카데미 차대웅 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어트 파동 어렵지만 쉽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메타트레이더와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1계약 기준 130만원, 최소 증거금 13,000원부터 나스닥 지수 매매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고객센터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엘리어트 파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어트 파동 누가 만들었는지는 좀 알아보자. 그 뜻으로 말씀드리는데, 랠프 넬슨 엘리어트가 1938년에 발표한 파동 이론입니다. 이름이 엘리어트예요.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이름이 붙어졌고, 1938년 굉장히 오래됐죠. 굉장히 오래전에 이 엘리어트라는 사람이 연구를 오랫동안 해서 아, 이런 파동이 있구나 만들어낸 게 바로 엘리어트 파동입니다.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엘리어트라는 뜻은 없습니다. 그냥 이름을 붙였다. 엘리어트가 만든 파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어떻게 유명해졌냐? 바로 이렇게 유명해졌습니다. 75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한 후 1935년 미국 증시 대폭락을 예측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는 못 떴어. 못 떴는데, 이 이후에 이제 이론적 신봉자인 프레이터가 1987년도에 블랙 먼데이를 정확하게 예언하면서 유명해졌습니다. 자, 이 엘리어트라는 사람이 굉장히 오랫동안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쭉 분석을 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어트라는 사람이 이 파동에도 뭔가 법칙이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바로 이거구나. 그러면서 이 엘리어트라는 사람이 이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맹신자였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게 뭐냐면 사람이 일자로 이렇게 서 있는 거 있죠? 원 안에 이렇게 서 있는데, 이게 바로 황금 비율. 이거 이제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는데, 뭐 이 수열에 따라서 이 황금 비율이 있다. 그래서 자연의 모든 법칙은 이 황금 비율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게 피보나치 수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엘리어트라는 사람이 맹신했고, 75년간의 데이터를 쭉 분석해 본 결과, 맞아. 주식도 모든 지수도 차트가 피보나치 수열에 의해서 움직이는구나. 요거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맞다 그러면서 파동을 낸 게 바로 엘리어트 파동인데, 이거를 가지고 해봤더니 대폭락을, 미국 증시 대폭락을 예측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대단하다. 근데 별로 빛을 못 봤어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몇 년이 지났어? 거의 50년이 지났죠. 50년 뒤에 프레이터라는 사람이 이 엘리어트 파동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해서 요번에 블랙 먼데이가 나옵니다. 엘리어트 파동에 의한다면 요번엔 블랙 먼데이가 나오는 급락이 한번 나옵니다 라고 했는데 블랙 먼데이가 진짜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전에 대폭락도 예측을 했고 블랙 먼데이도 예측을 했네. 엘리어트 파동이 정말 대단한 거구나. 이때부터 유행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사람들이 그래 엘리어트 파동이 엘리어트 파동이 이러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유명해진 거예요. 어떻게 유명해진지 아시겠죠? 배경을 아시겠죠? 이런 부분인데, 자, 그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막 인기가 많아졌는데 최초 공개 후에는 큰 유행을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많은 오류와 변화가 환경에서 인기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즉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인기를 못 얻다가 이때 블랙 먼데이를 딱 맞추고 나서 유행을 했지만 이 변화가 많고 좀 오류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게 정확한 데이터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세상사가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뭐든지 다 데이터에 기반해서 딱딱딱 맞아떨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오차가 있잖아요. 그죠? 그 오차가 어느 정도 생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뭐야 100%가 아니네 이러다 보니까는 사그러졌는데, 제가 공부를 해본 결과 엘리어트 파동은 알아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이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고 분석을 할 때 있어서 엘리어트 파동을 알고 있으면 어느 정도의 큰 틀이 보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반드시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공부할 수 있게끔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끝까지만 다 보시면 아, 엘리어트 파동이 이런 거구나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끝까지 꼭 포기하지 말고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엘리어트 파동은 바로 상승 5파동과 하락 3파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상승 1파동, 조정 한번 받고 그게 2파동, 큰 3파동, 그리고 조정 한번 받고 4파동, 큰 5파동, 이런 식으로 상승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하락할 때도 A파동, 그리고 반등의 B파동, 내려갈 때 C파동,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파동이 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한 거고, 1, 2, 3, 4, 5파동 이후에는 ABC로 내려온다. 그래서 앞에 상승에는 숫자 파동, 뒤에는 문자 파동이라고 불리고, 그리고 보니까 뭐예요? 우리가 많이 배웠어요. 뭐냐면 N자형 파동, N자형, N자형이잖아요. N자형으로 온다. 우리 N자형 파동 알죠? N자형 파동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게 뭡니까 이게? 들림바닥. 들림바닥 모르는 사람 없죠? 우리가 이거를 공부를 안 했어도 최근에 이게 다 쪼개지고 쪼개져서 짤막짤막하게 파동이라는 것들이 많이 알려지면서 이게 다 쪼개진 거예요. 자, 요거 뭡니까? 이렇게 자르보니까 뭐예요?
Head and shoulder, 그죠? 그리고 쌍봉, 그죠? 삼중천장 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낯설지만 뭔가 익숙한 그게 바로 엘리어트 파동입니다. 그걸 한데 큰 추세로 묶어놓은 게 바로 엘리어트 파동이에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 파동의 기초는 피보나치 수열에 기반해서 구성된다 라고 했는데, 피보나치 수열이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수학자가 할 건 아니기 때문에 피보나치 수열을 깊게 알 필요는 없습니다. 몇 가지만 알면 돼요. 이거 공부하면서 제가 피보나치 수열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피보나치 수열 어렵다고 포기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찬찬히 찬찬히 차대용 부장과 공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만 따라오시면 돼요. 그래서 큰 틀에서는 N자형 패턴과 유사하다. 자, 아까 전에 그림 보여드렸죠. N자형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다 쪼개서 N자형이라고 한 거고, 하나의 큰 파동이 바로 엘리어트 파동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고점에는 쌍봉, 아까 봤죠? Head and shoulder 봤잖아요. 그죠? 그리고 삼중천장 다 봤잖아. 우리 모르는 사람 없잖아. 하지만 이게 바로 엘리어트 파동의 다 하나의, 그걸 다 쪼개서 이게 이름을 붙여놓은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이 큰 흐름보다는 구간 구간 짧은 패턴을 많이 전파된 상황이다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짤막짤막하게 그 쇼츠 보듯이, 그죠? 쇼츠 보듯이 짤막짤막하게 끊어서 봤다면, 이번에는 롱폼입니다. 크게 하나로 이거를 합쳐서 큰 파동 이론을 배워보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니까 끝까지 잘 들어봐 주시기 바라고, 큰 틀은 이겁니다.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 A, B, C 이렇게. 그래서 1파동은 상승 초입이고, 2파동은 조정이고, 그리고 3파동은 가장 큰 파동이다. 그래서 3파동은 1파동보다 길다. 5파동보다도 길고. 그래서 사실 우리가 먹을 때 3파동을 잘 먹어야 돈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해야 될 건 뭐냐면 1파동을 잡는 게 아니라 3파동을 잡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3파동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니까 요 엘리어트 파동 여러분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지금은 오늘은 이론 정립만 했고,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이론 정립만 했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제대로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공부하는 사람만이 엘리어트 파동에 이해를 할 것이고, 이거를 이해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더 성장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차트 보는 눈이 성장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계좌도 빵빵해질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차대용 부장 믿고, 최대한 쉽게 설명하니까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